그림 한번 잡아놓고 대패 한번 넣어주고 대패 한번 들어가주고 토마호크 날려주고. <laughs> 지금까지 저를 엄청나게 눕히신 분입니다. 저분이 오늘 저분을 저 세상으로 멀리 멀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주 멀리 별나라로. 자, 혹시나 여기서 지면은 뭐 이런 것도 빨겠습니다. 이런 거 갑니다, 여러분들. 오늘 98 요정의 8.99 격노, 예, 8.99 격노. 힘들게 빠졌냐 나? 아, 이걸 안 했네. 아, 형 이걸 안 했네 내가. 자, 됩니다. 갑니다. 고. 자, 신들린 컨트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Let's go! 토마호크 날려놓고 일단 토마호크 템페, 아, 삑 삑삑삑삑삑삑삑. 자, 이 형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템페 삑 삑삑삑삑삑. 자, 또 토마호크 날려놓고 일단 자, 그림 한번 잡아놓고 템페 한번 넣어주고 대패 한번 들어가지고 토마호크 날려주고. 아, 이런 거 뭐 안 먹힙니다. 예, 전사한테는 그런 거 안 먹혀요. 자, 갑니다. 대패 토마호크 템페. 뭐야, 하나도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안 됩니다. 그립! 대패! 토마호크! 템페! 가나요? 요정! 아이고, 아깝습니다. 자, 그립! 삐! 아, 이런 거 안 됩니다. 이런 거 안 돼요. 안 됩니다. 이런 거 안 돼요, 형님. 대패! 토마호크! 템페! 삐! 자, 요정 거의 이제 그립! 삐! 아, 안 됩니다. 이런 거 갖고. 이런 거 갖고 안 돼요. 목 잡으면 어떡해, 형. 손 떨면 안 돼! 토마호크! 템페! 안 됩니다, 요정. 요정 끝났죠, 여러분들? 자, 그림 못 도망가게 삐. 자, 템페! 아이고, 갔습니다. 토마호크! 갑니다. 템페! 아이고, 거의, 아, 그립! 그립! 삐! 자, 갑니다. 대패! 토마호크! 가나요? 템페! 가나요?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템페! 토마호크! 가나요? 나 칼질을 해야 돼. 칼질! 성태가! 템페! 칼질! 성태가 칼질을 해야 돼. 성태가 칼질! 템페! 토마호크! 성태가 칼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이거? 템페! 삑! 자, 그립! 그립 삑! 자, 갑니다. 돌아서 가, 돌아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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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템페! 삑! 토마호크! 삑! 템페! 삑! 다 삑! 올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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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예, 성태가! 성태가! 그립!
삑! 대패! 삑! 성태가 베르! 아, 내가 컨트롤이 좀 딸려서 방금. 아씨. 아, 목 아파, 씨. 아, 목 아파. 아, 10초 정도 안 때린 것 같아. 아, 목 아파. 아, 이게 지금 카리가 약해서 안 들어갑니다. 자동 물약 그런 거 안 합니다. 예, 그런 건 초보자들이 하는 거예요. 그런 건 초보자들이 하는 겁니다. 물약 제작 이런 거. 자, 그러면 요거까지 쓰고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Go! 그냥 바로 go! 그립! 삑! 대패! 삑! 토마크! 그립! 자, 그립에 과연 죽나요? 대패! 삑! 와, 삑이 너무 많아요. 대패! 들어갔습니다. 토마크! 갑니다, 여러분들. 자, 갑니다. 이걸로는 안 죽습니다. 예. 갑니다. 달려서 대패! 삑! 아, 대패! 들어갔습니다. 토마크! 자, 그립! 그립 삑! 아, 그립이 삑 났어, 씨. 자, 갑니다, 여러분들. 둘, 셋, 하나, 대패! 들어갔습니다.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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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대패! 들어갔습니다. 토마크! 갑니다. 둘, 셋, 하나. 그립! 삑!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대패! 삑! 아, 씨발. 대패! 삑! 아, 씨발. 토마크! 삑! 아, 좆됐네. 자, 갑니다. 또. 둘, 셋. 어디 가냐? 성태가 어디가? 그립! 들어갔고, 대패! 들어갔고, 토마크 들어갔고. 자, 가나요, 이번에? 둘, 셋, 하나, 대패! 들어갔어! 삑! 아! 저거 뭐야, 날개 피는 거 뭐예요, 여러분들? 대패! 삑! 토마크! 대패! 삑! 아, 동네, 온대. 그립! 삑! 아씨! 삑, 진짜. 대패! 들어갔고, 토마크 들어갔고, 자, 둘, 셋, 하나! 지금! 토마크! 대패! 날개 펴놓고 그립! 아, 삑! 그립! 삑! 대패! 들어갔습니다. 토마크! 갑니다. 둘, 셋, 하나, 제로! 다이! 만피 승! 여기 있네. <laughs> 버닝 안 써도 이기는데 뭐 버닝까지 써? 버닝 써줘? 아, 나 진짜. 아, 이런 거 해줘야 돼? 아, 결정은 안 쓰겠습니다. 아깝습니다. 예. Let's go? Let's go? 그립. 아, 근데 이게 너무 안 들어가, 진짜. 토마크. 대패, 삐. 대패! 들어갔고. 오, 나이스.
대패! 삑! 아, 이게 그 유명한 게일인가? 그리 걸렸고, 대패! 삑! 토마크! 대패 삑! 다 올삑! 삑은 진짜 많이 난다, 근데. 자, 갑니다. 둘, 셋, 하나, 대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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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칼질 왜 안 하냐? 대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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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고, 토마크! 자, 갑니다. 대패! 삑! 아, 존나 삑나네, 진짜, 씨. 잠깐, 더 멋있는 걸로 변신해. 이걸로 변신해. 근육질로 변신해. 으아, 걸어가지 못해. 대패! 토마크! 둘, 셋, 하나, 대패! 들어갔고, 삑인가? 아씨. 오, 버티는데, 이 형 오늘? 오, 작전 바꿨는데? 그리! 삑! 대패! 들어갔어! 갔어, 갔어, 갔어! 토마크! 갔어, 갔어! 갔어! 대패! 갔어! 아니, 대패가 또 삑나냐? 아, 나, 씨. 간다! 대패! 토마크! 가자! 둘, 셋, 하나, 대패! 들어갔어! 아, 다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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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하, 하하! 칼질한데. 하, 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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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자, 여러분들 뭐 이런 방송 보면은 뭐 팬가입, 뭐 추천 절차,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런 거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솔직한 이야기로. 하하하하. 진짜 이씨. 남자면 죽여야 돼. 여자면 봐줄라 그랬더니 그래! 펜테! 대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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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대패 삑나. 야, 대패 왜 이래 이거. 그립! 토마크! 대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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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그립! 토마크! 대패! 둘, 셋, 하나, 대패! 아비! 그립! 걸렸어! 걸렸구나, 걸렸구나. 토마크! 대패! 걸렸구나! 둘, 셋, 하나, 대패! 걸렸구나! 그립! 아, 그립이 안 잡히네. 아, 진짜. 대패! 토마크! 하나, 둘, 셋, 대패! 아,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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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그립! 아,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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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아, 뭐야, 이거. 아, 그립! 아, 그립 진짜 삑 난다. 대패! 아, 대패! 아, 씨. 그립! 아, 씨. 토마크. 아, 진짜. <laughs> 칭력이 안 들어간다.
후! 갑니다. 둘, 셋, 대패! 토마크! 둘, 셋, 하나, 대패! 들어갔어! 아, 싸바리, 싸바리! 자, 오토마크의 그립! 삑! 아, 그립이 삑 나버리네. 대패! 들어갔어! 토마크! 들어갔어! 둘, 셋, 하나, 대패! 삑! 아, 그립! 들어갔어! 들어갔어! 둘, 셋, 하나, 대패! 들어갔어! 토마크! 다이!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